그 영상을 보니까 그걸 하면 또 오 킬로그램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남은 겨울에 <laughs> 물로만, 네, 물만 마시면서 일월의 마지막을 단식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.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일월 이십팔일 저녁을 먹을 예정인데 이 저녁이 제가 삼 일 동안 단식하게 되는 마지막, 네, 저녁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. 좀 되는데 일단 맛있게 먹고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것이고 네. 한국은 한 삼 퍼센트, 삼 점
오늘 갑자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어제까지 킬로 매일 달리기 육십 일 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더 이어가려고 하다가 이제 좀 약간 다리에 좀 피로도도 있고 종아리도 땡기고 있는 것 같아서 쉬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정말 오늘 우연하게 제가 그 지인분에게 카톡을 받았는데 삼 일 단식하고 이제 그 후에 식습관을 조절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영상을 받아가지고 그 달리기를 하면서 한 오 킬로그램인가 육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. 그 영상을 보니까 그걸 하면 또 오 킬로그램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지금 정상 체중이 되려면은 오십팔 정도? 예, 육십 이하로 나가야 되는데 어제 쟀을 때는 한 육십사 점 삼, 운동을 막 하고 난 직후는 근데 먹고 하니까 다시 육십오 이상으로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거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공교롭게도 이제 내일부터 시작하면은 이십구 금토일 일월의 마지막을 단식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러니까 저녁은 되게 이제 맛있게 먹었고 남은 겨울에 <laughs> 물로만, 네, 물만 마시면서, 원래 제가 그 영상을 보니까 준비하기 전에 기간이 필요하더라고. 미리 이제 시-, 그 밥 먹는 양을 좀 줄여놨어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그러지는 못하고 갑자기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라서 조금 핸디캡이 있긴 한데, 우리가 삼 일 동안 안 먹는다고 해서 뭐 죽고 이런 거는 아니고 하기 때문에 그냥 제 자신의 몸을 한번 좀 테스트를 예, 해보도록 하고, 예, 요걸 마지막 만찬으로 먹고 한번 단식을 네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. 아, 자, 드디어 단식 이제 시작하는 일월 이십구일 아침입니다. 잠도 좀 늦게 잤어요. 한 1시쯤 잤나? 얼굴도 좀 부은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일단 속이 상당히 좀 배가 부르고 좀 더부룩해서 전혀 배는 안 고픈 상태인데 체중을 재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계속 물 마시면서 견뎌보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제가 방금 그 핸드폰을 안 들고 왔을 때 육십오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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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네, 저 앞으로 삼 일 동안 든든하게 함께 해줄 네, 지원군들을 소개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음, 오늘 이제 단식 일 일차고 물, 네, 텀블러 하루 종일 지금 물만 마시고 버텼습니다. 한 물을 한 이 점 오 리터 먹은 것 같아요. 시간이 지날수록 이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점점 좀 커지는 것 같고 얼굴 좀 헬스케진 것 같나요? 이게 어제 아 근데 제가 맥주를 먹고 자는 게 아니었는데 방금 재봤는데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더라고요. 예. 물 그냥 틈날 때마다 물, 배고플 때마다 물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 좀 자주 가게 되고 뭐 일 일차는 무사히 넘어갔고요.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. 활동을 최대한 줄이는 그런 방향으로 예, 했었고 어, 일단은 일찍 자려고요. 배고파 <laughs> 배고파서 일찍 자야 될 것 같고 에너지 아껴야 되니까 네, 일 일차 일단 무사히 마무리하고 네, 굿바이입니다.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아, 편집해야 되겠어, 편집. 네. 십 킬로미터 달리기 영상 편집을 어, 하면서 배고픔을 좀 잊도록. 아, 네 시간 <laughs> 넘었는데 거의 이 리터를 넘게 마셨고 배고프네요. 네.
네네네. 와.
누구인가?
국물 맛이 아주 깊어.
아, 배고파. 뭔가 저게 그 접시로 보이는 것 같아, 접시로. 네, 지금 오후 세 시 사십 분인데 네 시간만 있으면 첫 끼 야채탕을 <laughs> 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몸에 힘이 없어서 그냥 오전에 아침에 새벽에 잠깐 일어났다가 계속 잤어요. 머리가 좀 멍하고, 근데 어제보다는 잠을 자서 이제 배가 좀 덜 고픈 것 같아요. 이따 이따 일곱 시쯤에 야채탕의 조리를 네, 시작하고 <laughs> 시계만 보고 있어요.
양배추 많이 썰어갖고 아, 그냥 기름 잘라가지고.
네. 좀 어지럽네요. <laughs> 어지러워. 아, 근데 야채탕 먹을 생각이 떨리고, 아, 기대됩니다. 지금 야채탕이 다 되고 먹으려고 하는데 벌써 떨리네요. 일단은 먹기 전에 체중 측정을 해보도록 네, 하겠습니다. 카메라 빼고 찍으니까 지금 육십삼 점 육이 나왔네요. <laughs> 드디어 야채탕. 네, 안녕하세요. 여덟 시 일 분이고 칠십이 시간 단식을 끝내고 첫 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냄새가. 아, 이, 이 냄새만 맡아도 <laughs> 벌써 배가 고프네요. 단식 끝나고 제일 중요한 게 보식이거든요. 이게 먹을 때 많이 드시면 조금씩 드셔야 되는데 천천히 그 맛을 음미하면서 한번 먹어볼게요. 그 먹방 안 그래도 오래 하려고 했었는데 그 하다 보니까 진짜 이게 단식 후기로 먹방을 하게 되네요. 아, 음. 야, 이게 당근이, 당근이 너무 맛있, 너무 맛있다. 네. 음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음식이 지금 몸에 들어가면서 이 뭔가 찌릿찌릿한 그런, 어, 전류가, <laughs> 전류가 느껴진다 해야 되나? 아, 맛있어요. 네, 맛있어요. 와, 진짜 맛있다. 아니, 그 이제 어떤 리뷰에서 야채탕 맛없다는 후기를 봤는데 하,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어, 머리가 어지러워. 갑자기 음식이 들어가니까 머리가 왜 어지럽지? 그러니까 삼 일 동안은 야채탕 먹고 이후로는 뭐 단탄지, 단백질, 탄수화물, 지방을 좀 골고루 섭취를 하라라는 영상을 봤었거든요. 아, 어, 뭔가 뭐, 뭐, <laughs> 웃음이. 아, 이게 너무 행복해서, 아, 간을 하나도 안 해도 맛있어요, 되게. 음, 대박. 어, 얼굴이 막, 막 경련이, <laughs> 경련이 좀, 와, 야, 이게 진짜.
이게 뭐랄까 <clears throat> 야채를 이게 한 개 한 개 씹는 그 느낌이 그대로 느껴지면서 이게 딱 들어가면서 몸이 뭔가 그 따뜻하게 이게 쫙 퍼지는 그런 영양이 공급받는다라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게 진짜 바로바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딱 입에 딱 넣는 순간. 그래서 이거를 많이 못 먹겠어요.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맛을 좀 음미를 하고 싶어서 제가 최대한 좀 천천히 먹고 있어요. 천천히. 네. 근데 실제로도 조금씩 천천히 먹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올해 먹은 것 중에서 제일, 음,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네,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습니다.